없던 돈귀신도 만들어낸다 진짜로. 그냥 열을 받게 해 그냥 인간들이. 이거 봤지? 이렇게 되풀이를 한다니까 사람들이. 어우 승질나. 솜사탕 위에 올라간 것처럼 몽글몽글하고 기분이 좋을 때가 있어. 구독, 빵! <laughs> 좋아요. 아저씨 아줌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돈이라면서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맨날 돈 돈 돈 하니까 요즘 세상에는 없던 돈귀신도 만들어낸다 진짜로?
동기신이요?
당연하지. 아저씨, 저 아저씨가 자꾸 뭐 사달라 사달라 나 이거 이거 너무 과하게 그럼 아저씨 해주고 싶다가도 안 해주고 싶지.
아,
그거는 어떤 사람 마음이든 똑같아. 그게 적당히는 필요한데 그게 과하면은 괜히 밉상인 거야 그냥.
아,
어, 그래서 오히려 아유 또 돈 없어 돈 없어 돈 없어 말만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은 진짜 돈이 없어. 돈이 붙을 수가 없지.
어,
주고 싶다가도 그렇게 말하는데 누가 예쁘다고 돈이 들어와. 그래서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어. 말로 복을 까먹지 마세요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전보다가 얘기해줘도 또 되풀이야. 그래서 애기씨 전 돈이 언제 들어오냐고요. 아줌마 아저씨들 그거 못 고치면 돈이 들어와도 또 나갈 거예요. 내가 그러거든요. 그러면 또 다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전 언제쯤이면 나아질까요? 그냥 열을 받게 해 그냥 인간들이. 내가 그래도 요즘 많이 참아서 진짜 두 번 말하는 것까진 참아.
어,
근데 그 이상은 못 들어주겠어.
음,
왜냐하면 얘기를 해줘도 또 다시 다시야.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힘들게끔 만들고 사는 거야.
음, 입으로 진짜 복을,
음. 어, 그리고 그게 있어. 돈이 나가는 시기, 들어오는 시기가 있는데 이거는 엇비슷하게 붙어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돈이 나간다고 해서 언제 돈이 들어와요 하고 얘기해주면 사람들이 아유 그래 노력 안 하고 있다가 그럼 다음 연도부터 노력하면 되겠지. 웃기지 마요.
어,
이번 연도에 노력을 안 해놓고 마음이 무너져 있으면 해가 딱 바뀐다고 하늘에서 뭐 벼락이 떨어지나?
아,
그것도 돈이 나간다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하고 내 위치를 딱 알고 뭔가 사람들한테 애쓰지 않아도 내가 할 거를 놓치지 않아야지 그 다음 시기에 조금 운이 들어올 때 그래야지만 돈이 들어오는 거지. 사람들은 자기가 복이 좋아지는 거 그 시기에만 열심히 하면 복이 들어오는 줄 안다?
그쵸. 이게 해가 바뀐다고 해서 하루 차이밖에 안 나는 거잖아요.
그치. 그리고 스멀스멀 넘어가는 거야, 항상.
애기씨 그래도 이제 그 생각지도 못한 돈이 좀 들어오는 꿈이라든지 좀 단기간에 그런 게 있을까요?
응. 응. 이거 봤지? 이렇게 되풀이를 한다니까, 사람들이. 어우, 승질나, 아주. 응.
네, 애기씨 진짜 짱입니다.
갑자기요?
네, 진짜.
나 원래 짱이야. 나 짱이란 단어도 알아.
네. 그래서 오늘은 초코우유도 올렸어요.
봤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승질이 덜 날라 그랬는데 승질이 날 뻔했어.
아, 열심히 노력한다는 전제하에 자기 거를 지키는 전제하에 어, 어떤 꿈을 꾸면 단기간에 돈이 좀 들어온다.
<laughs> 응. 응. 응.
이런 이런 게 있을까요? 한 삼 개월 정도 안에.
아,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되는 건 없지만 돈을 들어와야 되는 거 시기에, 돈을 받아야 되는 시기에 이 꿈을 꾸면 그나마 조금 나아지는 거는 좋은 냄새가 나.
어, 꿈에서요?
응. 그리고 뭔가를 보지 않아도 사람들이 눈으로 보는 거에 의존한다. 그래서 꿈에서도 눈으로 막 뭐가 안 나와도 좋은 냄새가 나든지 기분이 그냥 솜사탕 위에 올라간 것처럼 몽글몽글하고 기분이 좋을 때가 있어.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
네.
그럴 때는 뭔가 몽롱한데 그냥 자고 일어나도 좋아.
개운함.
어, 그런 꿈을 꾸면 좀 좋은 거야.
어, 아,
응. 그러면 돈이 꼭 아니어도 살짝 막힐 만한 일들이 조금씩 풀려나갈 때 솜사탕 위에 올라가는 꿈일 거예요.
어,
끝.
아, 감사합니다.
응.
그럼 보여지는 건 없을까요?
솜사탕 위에 올라가.
그런 꿈이 있으면 이제 솜사탕 꿈.
응.
다들 다른 건 없을까요?
다들 그거 정도면 이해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모르는 사람이든 누구 아는 내 죽은 사람이든 간에 뭔가 그냥 얼굴을 이렇게 봤는데 그냥 지그시 이렇게 웃어줄 때랑,
음. 오,
그리고 뭔가 과일 뭐 이런 거 아니어도 뭔가를 건네받을 때가 있어.
음, 음,
근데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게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좋아질 때는, 이런 꿈 안 꿀 때는 상관없어. 근데 이런 꿈 꾸고 나서 좋아질 때는 돈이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그거를 내 것만 채우고 하기 위해 이기적으로 쓰면 그게 끝이야.
음. 아, 좀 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싫어. 사람들 욕심 너무 많다.
아,
나는 공부해가지고 배운 거를 사람들 어떻게 한순간에 나를 통해서만 알라 그러냐?
아,
내가 지금 얘기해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은 것 같을 거는 그거는 살다가 겪어봐야지 아 이게 이 말이구나 하고 느낄 때가 있어.
음,
그거는 뭐냐면 뭔가 눈에 안 보이는 거지만 뭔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래도 내가 일이 그나마 풀린 건데 이기적으로 굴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그치? 주던 것도 더 주기 싫지.
아, 처음 말씀하신 그,
어, 세상은 다 똑같아. 이 모든 거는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야.
애기씨, 근데 돈 줍는 꿈은 좋은 꿈이에요?
좋은 꿈인데 막 길바닥에 누가 버린 것 같은 돈은 안 좋아.
아, 누가 반,
뭔가 돈도 상 위에든 뭐든 귀한 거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건 좋지 누가 내버린 거는 그건 쓰레기 같은 거 안 좋은 걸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저씨들은 뭐 땅끄지예요. 땅에서 주우면 다 좋아? 내, 남의 거를 내가 그냥 꽁으로 가져오면 다 좋은 줄 아는데 그러다가 먹다가 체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저번에 그런 적 있잖아. 조상돈 잘못 먹으면 체해요. 내가 그러잖아. 다 똑같아 세상이.
아.